엄청나게 많이 움직여 버리거든요. 이, 그, 이 계획 때문에. 근데 이거는 알 수가 없잖아요. 왜냐하면 증권사 리서치 센터도 보면 항상 동기만기, 동시만기 끝나고 목요일 날, 아, 그 금요일 날 지나고 그 다음 동시만기 그 다음 주 월요일 날, 어, 롤오버 수치가 얼마인지를 이렇게 얘기를 해주거든요. 저희는 이걸 이제 만기주에 다 얘기를 하기 때문에 이걸 통해서 이제 우리는 굉장히 이제 실시간으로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왜 만기, 동시만기 전에인가? 동시만기 전에 화요일인가 수요일 날 제가 유튜브에 올렸잖아요. 굉장히 세다. 제가 박스권 저점에서 고점까지 올라가는 거는 예약을, 그러니까 예상을 해서 우리는 박스권 저점에서 고점까지 한번 올라올 것이다. 전고점을 한번 돌파할 것이다 라는 얘기를 했고, 그거를 제가 구월 동시만기 전에 얘기를 했고요. 우리 회원들한테는. 근데, 어, 동시만기, 그러니까, 그러니까 전고점을 한번 살짝 돌파했다 다시 떨어질 수도 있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제가 동시만기 때 이 수치를 딱 보고, 이건 수작업을 해서 우리가 실시간으로 알 수 있는 자료거든요. 이거 딱 보고 나서 그 다음 어떻게 전환했는가 하면, 아, 이거는 무조건 간다. 그때 이제 현물도 이조나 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래서 최근에는 굉장히 많이 바뀌었다. 그래서 외국인들의 지수선물은 미니 선물도 봐야 되겠고, 그 다음에 동시만기 끝나고 나서 롤오버를 보는 건 이제는 게임 끝났다. 즉 동시만기 전에 금요일 혹은 동시만기 주 월요일부터 외국인들의 포지션을 봐야 된다. 왜냐면 그때 다 움직여 버렸기 때문에 동시만기 전까지. 그래서 어, 파생하신 분들은 굉장히 요긴한 자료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러니까 동시만기 때 그 주에 이 롤오버 수치를 실시간으로 아는 것만으로도 너무나 많이 파생에서는 엄청난 이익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해되셨죠? 그죠? 예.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구월 동시만기는 구천구백 계약 어, 매수. 그러면 미니 선물은 삼만 칠천 계약 매수. 그 두 개 합한 적은 예, 만 칠천오백사십 계약 순매수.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계속 땡기면서 위에서 지금 이익 실현을 하고 있잖아요. 그죠? 외국인들이 선물을 굉장히 수익이 많이 나.